몸뚱이 몸속에 나쁜 그런 암덩어리가 있다. 남의 것만 보면은 그냥 훔쳐가고 싶어. 지가 돈 벌어서 사야지. 뭐들하고 남의 걸 자꾸 욕심을 내. 벼가, 벼가 광명의 빛으로 태양의 빛을 받아서 자기 몸에 들어있는 그 습을, 습이라는 것은 그 안 좋은 암덩어리요. 그 습을 싹 태워버려야 돼. 태워버리고 벼가 봄에 물에다 담그면은 벼가 물에 뜨질 않는 거예요. 나쁜 습이 들어있으면은 겨울에 벼가 안에서 골아버려. 골아가지고 쭉쟁이만 남아있어. 그래서 물에다가 담그면은 벼가 다 떠버려. 그 쭉쟁이로. 그래서 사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안 좋은 마음이 속에 들어있다 할지라도 바깥에 돌다니는 사람보다는 훨씬 좋고, 여기에서 더 오래 가면은 안 좋은 마음이 여러분들 가는 길을 가로막는다 그 얘기야. 알아들었어요? 네. 그래서 내가 비유로 벼를 말한 거예요. 벼.